이래서 저는 말이지, 이래서 이 중도라 하는 것은 지 일체 각인 해탈아 일체 깨친 사람만이 해탈이야. 이것을 갖 중도를 성취할 것 같으면은 성불 안에 알 수 없고 견성을 안에 알 수 없고 해탈 안에 알 수 없단 말이야. 이 중도가 우리 근본이며 이것이 참말로 있으면 우리 생명선인께라 오직 우리가 중도를 성취해야 되지 다 절대로 양변을 머무르고 말이야. 중간에 머무르고 하기 때문에 불법 아니고 외도더라 이거야. 개운 해궁의 무중변이나 허공에만 중과 변이 없다고 말이야. 저 먼저 할 땐 중과 변이라고 좀 자세하게 달았지 돌 갖다가 허공의 중변이야. 중하고 변과 중도 없고 변도 없다 이 말이라. 허공의 부중의 제불스님 영인이라 하니 말이야. 제불스님 안돼 뭐 일체만이면 삼세제불과 여래 역대조사 말이. 몸이란 건 어느 곳에 장한 곳에 서가 있냐면은 중도 없고 변도 없는 말이야. 실지 말이지 이제 부사의 해탈 경계인 이 중도에 서가 있더라 이 말이라. 연내야 그래서 연이나 가면 안 됩니다. 여도 연내야 일체 색공자는 일체 색이 다 공해 삐다가 말이야. 공해 삐자는 즉 일체지 무심이야. 일체 무심이 안 될래 안 될 수 없어. 일체 색이 공한 것이 일체 법이 공하는 것이고 일체 법이 공하면 일체 색이 공한 것입니다. 왜 그러냐면은 법이 있기 때문에 색이 있고 색이 있기 때문에 법이 있다 말이야. 색이 있으면 법이 안 공할래 안 공할 수 있는 것이고 어, 법이 저기에 공하면 또 색이 안 공할래 안 공할 수 없어. 만약 색은 공하는데 법이 안 공했다 하면은 실제로 말이 철두철미하게 색이 다 공한 건 아니야. 그 아직까지만 안 되면 색이 남아있기 때문에 그런 기지 색이 완전히 공해버리면은 말이야. 구경적으로 색이 다 공해버리면 법이 안 공할래 안 공했습니다. 그런데 이승이 말이지 이승이 평공이라 하는 것은 실제 만이 공했다 하지만은 말이야. 실제 공한 게 아니다 그 말이야. 지피지. 그래서 누구든지 완전히 색이 이제 공해버릴 것 같으면 일체지 법과 색이 공해가 있고 일체 개공이야. 그래가 있고 일체지 무심이 안 될래 안 될습니다. 예, 이렇게 말한 것은 중도를 성취할 것 같으면 여기 앞에도 말했지만은 양변을 완전히 열 것 같으면 무심이 안 될래 안 될 수 없거든. 그래서 이제 무심을 또 가지 나오는 것이요. 일체지 무심자는 일체 무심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즉 일체 색성공이야. 일체 색성에 공하고 그래서 이무별 두 뜻이 다르지 않거든. 영명색성 이걸 가지고 색공을 가고 영명생무별 이걸 가지고 생무별을 가고 이라는데 여양리 일체지 무심하고 일체지 무심이라는 걸 떠나서 득보리 해탈 열반 적정 선정 견성자나 비해라고 말이야. 응? 우리가 이제 불로를 갖다 이제 성취한 데서는 구경하러 가서 아까도 말했지만은 제팔 아래야 말이지. 무기시에 가서 어떤지 그걸 갖다 뿌리를 빼비고 말이지.
참으로 구경계인 말이지. 불진 무심을 다 성취해서만은 실제 우리 불법을 성취한 것이거든. 그걸 갖다 일체처 무심이라 이렇게 하는데 일체처 무심이 우리 불법 근본 성취의 근본 목, 목표고 말이야. 근본이 돼가 있더라. 생명이 돼가 있더라 이라. 그래서 만약 일체처 무심양을 내놓고 말이야. 보리를 얻다니 해탈 얻다니 말이지. 열반을 얻다니 정멸을 얻다니 선정이다니 견성이라고 했다는 사람은 말이야. 절대 아니다 그 말이야. 누구든지 견성했다는 사람도 무심을 성취한 사람이고, 선정을 얻었다는 사람 무심을 성취한 사람이고, 보리를 얻었다는 사람 무심, 열반을 얻었다는 사람도 무심을 성취한 것이지 무심 내놓고는 불법이 없더라 이 말입니다. 일체체 무심자는 일체 무심이란 것은 직수, 보리, 해탈, 열반, 선정 내지 육도계 견성체란 말이야. 일체가 만든 견성체 아닌 게 없어. 실제로 이제 참으로 일체 무심죄를 갖다 완전히 얻을 것 같으면은 아니 그 이제 구경가를 성취한 사람인데, 구경에 성취한 사람은 말이야. 일체점 시방세계를 갖다 두루 돌아가게 해도 이것은 견성체 아닌 것이 없고 이것이 천체가 다 진여 대용이어서 말이야. 여기에서 진미래기 다 미래입이 다 하도록 자유자재하게만 되면은 이제 열반도에서 아주 일체 중생을 갖다가 독이 되는 것입니다. 아이고 어째서 그러냐? 금강경 무유선법가득이 명아니었더라. 한법 조그만 법이라도 만들면은 저 이심이 없다고 말이야. 일치법을 갖다 얻을래 얻어볼 수 없는 거. 그걸 갖다가 이제 아뇩다라 삼맥 삼보리라 하더라. 근데 이제 일치법을 갖다 얻어볼래 얻어볼 수 없는 것은 지 자신이 청정해서 참 법도 많이 이어서 머물래 머물 수 없거든. 그게 실제는 청장을 갖다가 확실히 정할 것 같으면은 여기서 항상 원만 구족한 걸 말한 것이지, 예, 아무것도 얻어볼래 얻어볼 수 없다고 하다 텅 빈 가지고 단밀공 아니더라 그 말이야. 여기서 한 법도 얻어볼래 얻어볼 수 없다는 것은 일체만비 원만 구족한 걸 갖다가 전제조건을 했더라 이것이라. 그래 이제 아뇩다라 삼맥 삼보리지. 예, 그렇지 않고 막 청장이만 가면 이제 신광명을 떼내 비는 말이야. 이제 청정이 광명이 광명이 이제 청정이 돼서 쌍차가지 쌍조고 쌍조고 쌍차인가 봐. 야 유수 일체 지향하야 구족 성취하면 말이지. 일체 지향을 갖다 다 어떤 이 뜻다가 모든 걸 다 성취해버리거든. 육도 만내를 한다니 뭘 한지 모든 걸 다 성취, 이제 연만이 닦아서 말이야. 이걸 갖다가 구족에 성취하면 득 수기벼 수기를 갖다 얻을 수 있느냐. 이게 말이야. 수기라 한 것은 다 이제 아는 바와 같이 장래 부처에 될 수 있는 현재 네가 부처를 가든지 말이지. 이것이 이제 수기인데 꼭 이 장래에 네가 부처에 될 수 있다. 이것만이 수기 아닙니다. 수기 아니다 말이야. 이전에 수기라 한 거 보면은 이제 이 조사문 중에서 그렇고 이제 딴 데도 그런 거 많이 있지만은, 예? 이 수기라 한 것은 완, 공부를 완전히 성취한 말이야. 성취 여기서 또, 또 수기라 말한 것이지. 흔히 보면 이제 그냥 나온 수기라 하면 이제 네가 지금 이 인연을 가지고 네 미래에 처 후금내 말이지. 후세상 네가 이제 성불해가 어떤 이름을 갖다 붙이라 무슨 붙이라고 이런 이제 수기라 이를 보는데 이 수기라는 건 말이야. 미래만 가능한 것이고 말이지. 현재도 수기라 공부를 성취한 걸 가지고도 수기라 한다 이 말이라. 이제 뭐 통해가 있는 겁니다. 부득이니라. 일체 지향을 갖다가 어떻게 암만 육도 만내 원만 구족 성취했더라 해도 말이지. 이것은 수기를 얻을 수 없다. 결국은 구경을 성취할 수 없다 이 말이라.
문, 약이 일체법 무소야 말이야. 그럼 한 법 닦지 않고 덕 성취부와 그러면 저기 수기를 얻을 수 있냔 말이야. 모든 법을 이제 육도 만내를 구축하게 성, 저, 닦는 데 있어서 성취할 수 없다 하면 말이지. 육도 만내를 닦지 않고 모든 걸 행을 닦지 않고 그대로 가만히 있으면 그럼 성취할 수 있는 거 아니냐. 이거든. 그것도 안 된다 이 말이야. 어, 안 된다 이 말이야. 야 입맛에 다 하입의 득시 그럴 것 같으면 말이야. 모든 법을 갖다가 닦는 데 있어도 성취 못하고 닦지 아니한 데서 성취 못하고 그럼 어떻게 해서 우리가 실제로 이제 수기를 얻고 말이지 공부를 성취할 수 있냐 이것이라. 불이 유행이면 역불이 무행, 무행하면 말이지. 유행도 하지 말고 말이지. 무행도 하지 말아라 이게야. 유물 버리피다 이것이야. 유물 버리피, 유물 다 버리피사만 실제 우리가 구경을 성취하는 것이지 유물 갖다 가지고 하면은 말이지 영원토록 저기 구경법 성취할 수 없다 이 말입니다. 하이고 어째 그러냐면은 재향성생이 실계무생이라 하면 말이지. 유마기에 말하기다 재향성생이 다 무생이다. 다 소용이 없다. 실데없다 이 말입니다. 또 일반계 불고 가서 보되 재향심은 재향 다 무생이라 이렇게 말했거든. 무유시전이란 말이야. 그 무유 저, 옳은 게 없다. 그다 틀렸다 이 말이야. 실데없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 마침 단여 일체 무심하면 일체체 다 무심이 되면 그만이지 말이지. 그러면 어찌 되면 직무재행하며 모든 재향도 없고 말이지. 영무무행이요. 무행도 없다고 말이요. 우리는 어직까지 오직 말이지. 어떻게 하냐면은 중도 지금 말한 재행도 버리 빌고 무행도 버리고 버리가 있고 일체 무심한 말이지. 이걸 갖다가 실제로 우리가 성취해야 될 것이지. 음, 재향을 집하든지 무행을 집하든지 할 것 같으면은 영원토록 무심과는 배반되는 동시에 구경을 성취할 수 없고 그런 동시에 수기를 받을 수 없다 이것이라. 그럼 우리는 이제 누구든지 이제 일체 무심해가 있고 양변을 갖다 완전히 재향도 버리 빌고 무행도 버리고 양변을 완전히 버릴 것 같으면은 명수기라. 그걸 갖다 수기라 한다 그 말이야. 그래 이제 이 수기라 하는 것은 지금 현재 수기를 말한 것이지 장래 수기 아닙니다. 왜 그러냐면 일체 무심이라는 것은 구경을 갖다 말한 것이지 중간이 아니더라 그 말이요. 그러니 마침 이걸 갖다 장래 수기라고 본다면은 이것은 큰 오해예요. 소의 일체 무심자는 일체제 무심이라 하는 것은 무징애심이시라 그 말이야. 징애심 미워하든지 좋아하든지 말이야. 하는 이것이 없는 것이 이제 이다. 이것이 이성공이라 하고 앞에서 말 많이 해서 이성공이 할 것 같으면 이것이 이제 묘해야 이렇게 하거든. 그래 이제 신심민 같은 거 이것도 참 우리 성가에서도 성가에서 뿐 아니라 교과를 보더라 해도 팔만 대장과 천칠백 고 아니 말이야. 전체가 다 신심에 좀 포함이 되었다고 이렇게 참으로 이제 만고의 말이지. 가장 뛰어난 이제 명문이라 일 보는데 그 천문이 나온 소리 막 단막징에 뭐 동행이 나비거든. 다만 징애심이 완전히 떨릴 것 같으면은 대도가 아주 도리 명백해서 말이야. 구경가가 완전히 성취한 사람이다 이러나. 그런데 이 징애라는 것이 참말 어렵습니다. 이 징애라는 것이 이 징애라는 것이 보면은 막 조금 어, 피당적인 말이야. 이, 이런 징애뿐만 아니라 저 법에, 법에, 법에까지도 많이 완전히 버려야 된다 그 말이야. 법이라 하면은 실지 등각도 말이야. 법을 버리지 못하기 때문에 아직까지 성불문항입니다.
십지등하 십등계를 감아가지고 공부한 데 있으나 보살은 최고위 아니여. 최고인데 그 십등계에 왜 구경가를 성지 못했나, 구경무심을 성지 못했냐 하면은 법애를 버리지 못했다 그 말이야. 예, 법애를 버리지 못해서 구경가를 성지 못했니. 법애든지 무신애든지 간에 말이지. 사회든 사건애든지 법애든지 간에 이 돈 조금이라도 징애심이 붙을 것 같으면은 구경 성지 못한 동시에 무심은 아니더라 이것이요. 견호사하고 불신애심이 직명 무애심이하고 아무리 좋은 일이라도 보고 말이지. 예, 좋은 생각을 갖다 내지 않거든. 이것이 애심이 없는 것이고 견 악사하고 악한 일로 보고 나쁜 일로 보고 어, 악한 생각을 내, 악한 그 저기 미워한 생각을 안 한단 말이요. 이라 그때 무징심이야. 인자만 미워한 생각이 없단 말이요. 무애전한 지금 무염심이라. 애엄당한 염심이 없다고 말이야. 염색된 집착심이 없다고 말이야. 즉 색성공이야. 색성이 다 공했단 말이고, 색성공은 지금 만, 만연이 구절이거든. 색성에 고했던 일체 만연이 다 구절했단 말이야. 만연이 구절자 자연이 해탈, 해탈이니라. 일체 만연이 다 구절한 것이 즉 자연이 해탈인데, 이 만연이 구절하는 것은 말이야. 세간 인연도 다 잊어버리고 또 출세간 인연도 다 잊어버린다 그 말이야. 불법 세법을 다 잊어버린 데서 한 소리지. 불법을 다 세법을 버리고 불법을 집착하면 이 만연구절이 아니야. 만연구절이 아니다 그 말이야. 이 만연구절이라 한 것은 세간법도 잊어버리고 불법도 잊어버리고 결국은 중생 잊어버리고 부처도 잊어버리고 말이지. 이래가지고 실제 말이면 참으로 말이야. 자성 정신의 자산 말이야. 음, 자성한 청량한 말이야. 이 자성을 갖다가 완전히 깨친 데서 만연구절이 되는 것이지. 그래서 다음 조금 해도 불법이 서든지 세법이 되든지 부처가 서든지 중생이 서든지 말이지. 하게 되면은 만연구절이 아닌 동시에 자성 청량이 아니고 이게 실제 무심이 아니더라 이 말이라. 무심이 아니니까 우리는 실제로 이제 참으로 참다운 무심, 참다운 구경법을 성취하고 대도를 갖다 원만히 말이지 구족하게 하려면은 만연구절이 되는데, 이 만연구절이라는 것은 세법과 출세간법 마구니도 버리고 부처도 버리비야 된다 이것이라. 그러게 되면 자연이 해탈하고 영원토록 무애자재하더라. 이러면 이제 완전히 결론이 났습니다. 여세간지야 너희들이 자세하게 봐서 말이지. 양미성성요시연 말이 철저히 우리가 확실히 갖다 명백히 모를 때는 그 말이라. 직수조문이요. 이걸 갖다 물어가 있고 말이지. 잘하는 사람이 있거나 찾아가 잘 배워라 이거야. 그러고 물소, 물사 공돈이 허동세월을 하지 말아라 이거야. 여등이 이야기 차교 수하야. 너희들이 참으로 이 나 이런 가르침을 갖다 의지하고 공부를 해 땅대 말이야. 불을 하퇴할 때는 공부를 설지 못한 사람이 있다면은 그 말이라. 이 내가 말한 이 법문에 의지해가 있고 누가 법을 성취 못한 사람이 있다면은 오직 종신이 위여 수대지옥 하면 말, 예, 지옥골 반다 그 말이라. 내가 너를 갖다 대신해가 이 말이지. 대신해가 있고 미래입이 다 하도록 말, 미래입이 다 하도록 내가 지옥골 가 내가 받겠다 이 말이라. 그 말은 무슨 말이냐 하면 말이지. 예, 누구든지 내가 이 말한 이 법을 갖다가 저, 의지해서 공부를 갖다 할 것 같으면 누구든지 다 해탈내가 있고 참 자유자재한 만든 몸을 얻을 수 있는 것인데, 만약 여기에 음, 이, 이 법을 갖다 의지하고 공부를 호대 성취하지 못한다면은 말이야. 내가 너를 위해서만 참 미래입이 다 지옥을 어, 가겠다 이 말인데, 이 말은 무엇이냐면은 누구든지 이 법을 의지해서 공부를 하면 다 성취하지 성취 못하는 사람은 핫 없다 이 말입니다.
오야 관여자인데 말이야. 내가 참으로 말하지만 늘 갖다 뭐 거짓말해 새끼다 이런 나오거든. 오당 소생체 말이야. 내가 처 나는 것마다 말이야. 세생도 위 사자 호랑 소직하리라. 사자 호랑 어떤 미인배들이라 이 말이야. 이것은 아주 큰 맹세입니다.